안녕하세요, 친구들. 선생님이랑 이번에는 대바늘 4개, 털실 하나로 양말 뜨는 방법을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 준비한 이 대바늘은요, 여기 자세히 보면 나와 있습니다. 네, 4.5mm 대바늘 4개 준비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털실, 코를 먼저 뜰 건데요. 털실로 코를 먼저 뜰 건데, 털실을 푼 다음에, 자, 여기 짧은 여기 끝쪽이죠. 한쪽 끝이 바깥쪽으로 가게 선생님이 코를 뜰 거예요. 여유 있게 한 1m 정도 쭉 늘어놓은 다음에, 자, 코를 뜰 준비를 해야겠죠. 자, 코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습니다. 자, 한 번 더. 자, 코를요, 자, 이런 식으로 내렸다가 이렇게 올려서 잡습니다. 자, 먼저 하나의 대바늘로 코 하나를 떠보겠습니다. 코 뜨는 방법은 여러분들도 잘 알겠죠? 자, 이런 식으로 쭉 당겨서 단단하게 매듭을 만들어 주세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코를 뜰 때는 이런 식으로 손으로 실을 잡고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왼쪽, 그 다음에 오른쪽, 그래서 왼쪽 엄지손가락으로 들어가서 네, 당겨주면 매듭이 만들어지고요. 이게 코가 만들어집니다. 이게 한 코예요. 그래서 총 12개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의 코를 촘촘하게 만들어준 후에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바늘 사용할게요. 두 번째 바늘을 사용해서 똑같이 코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왼쪽, 오른쪽 갔다가 왼쪽 엄지 손가락으로 들어오면 됩니다. 한 코, 두 코, 세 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두 번째 됐고요. 이번엔 세 번째 대바늘로 똑같이 12코를 만들어 줍니다. 자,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네, 이렇게 12코를 다 연결한 대바늘을 준비를 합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지금부터가 좀 중요한데요. 자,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이 실들을요, 서로 연결을 해야 돼요. 마지막 이 대바늘로. 자, 그러려면 먼저 준비 작업이 필요합니다. 자, 먼저 이렇게 실이 이렇게 늘어져 있는 대바늘 부분을 오른쪽으로 둘게요. 실이 늘어져 있는 부분을 오른쪽으로 두고, 자, 요걸 삼각형을 만들어서 연결을 할 거예요. 요렇게. 다시 한번. 자, 요렇게 만들어져 있는 부분을 삼각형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요렇게 연결을 할 건데, 이쪽이 좀 많이 나와 있죠. 그러면 실을 당겨서 쭉 바늘을 밉니다. 그렇게 되면은 요렇게 삼각형이 됩니다. 보이죠? 삼각형이 돼서 이 실로, 이 긴 실로 이 왼쪽에 있는 것과 연결을 해주려고 해요. 그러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여분의 대바늘이 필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이걸로 바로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 실이 연결되어 있지 않은 쪽의 바늘에 대바늘을 찔러 넣습니다. 네, 요렇게 가까이 보여줄게요. 요렇게 찔러 넣습니다. 자, 뜨개질 순서는요, 일단 겉뜨기 먼저, 안뜨기 다음이에요. 그래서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할 겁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마지막 네 번째 바늘을 찌르고 겉뜨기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쪽 오른쪽에 있는 실을 당겨서, 자, 여기서부터 좀 복잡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바늘들을 잘 잡고 있으면 어렵지 않아요. 자, 조금 힘을 줘서 당겨서 할게요. 자, 겉뜨기로 걸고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긴 실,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대바늘에다가 네 번째 대바늘을 끼운 다음에 겉뜨기로 연결을 해줍니다. 겉뜨기. 자, 겉뜨기 하고 뺍니다. 겉뜨기하고 뺐고요. 지금 현재 겉뜨기 한번 한 상태예요. 자, 겉뜨기 다음에는 안뜨기로 넘어갈게요. 안뜨기 할 때는 실을 안으로 감고 밖에서 안으로 안뜨기. 자, 그 다음에 다시 겉뜨기 할게요. 겉뜨기. 다시 안뜨기. 다시 겉뜨기. 안뜨기. 다시 겉뜨기. 자, 겉뜨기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끝에는 안뜨기로 끝나야 올바르게 뜨개질을 하게 됩니다. 올바르게 뜨개질을 한 겁니다. 다시 겉뜨기, 다시 안뜨기, 다시 겉뜨기, 다시 안뜨기. 자, 그럼 이건 바늘이 하나 빠져나오겠죠? 자, 여기 바늘 하나당 총 12코, 12코가 있기 때문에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순으로 하면은 마지막에 안뜨기로 끝나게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은 자, 여기 또 긴, 짧은 줄, 이건 짧은 줄입니다. 이건 짧은 줄이고요. 자, 긴 줄이 나와 있는 곳에서 또 왼쪽으로도 넘어갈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대바늘이 좀 많이 나와 있죠? 그래서 이 대바늘, 왼쪽에 있는 대바늘을 쭉 밀어서 삼각형이 될 수 있도록 또 만들어 주시고요. 다음, 또 아까 남아있던 빠져나온 이 대바늘을 들고 또 겉뜨기 안뜨기 반복을 할게요. 자, 왼쪽에 있는 바늘에 겉뜨기를 시작할게요. 겉뜨기로 시작을 했고요. 또 안뜨기 했고 또 다시 겉뜨기로 가겠습니다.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다시 안뜨기, 자, 다음 또 옆으로 넘어가야겠죠. 이제 긴 줄 또 오른쪽에 있고 이제 왼쪽에 있는 곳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또 여기 대바늘이 삐져나와 있습니다. 길게. 그래서 이거를 또 다시 쭉 밀어서 삼각형 다시 만들어 주고요. 이제 또 남아있는 대바늘을 이용해서 겉뜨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겉뜨기. 자, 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은, 자, 좀 힘을 줘서 감아야 한다는 거예요. 일정한 힘을 계속 주고 뜨개질을 해주세요. 하다 보면 익숙해지는데요. 처음에는 이 실만 잡고 있다가 이 바늘을 안 잡는 바람에 실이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 바늘이 빠지는 경우가. 네, 그렇지 않게 하려면 이렇게 손으로 꽉 고정을 시켜주고 실과 대바늘을 함께 잡은 상태에서 뜨개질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겉뜨기 할 차례니까 다시 겉뜨기, 다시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할 테니까 또 안쪽으로 실을 감아주고 안뜨기.
아이고, 이거 잘못했네요. 빠졌을 때는 빨리 원위치를 해서 수습을 해줄게요. 자, 지금 안뜨기 차례예요. 안뜨기, 다시 겉뜨기, 안뜨기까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선생님이 지금껏 한 바퀴를 쭉 돌았어요. 이 한 바퀴가 무슨 의미냐면, 자, 오른쪽에 긴 실이 지금 나와 있고 여기서 넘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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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바퀴를 돌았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지금 쭉 한 바퀴를 돌았는데 지금은 좀 삼각형 모양이지만 여러분들이 10바퀴, 뭐 12바퀴, 15바퀴를 돌게 되면 이 양말의 기둥 모양이 나오게 돼요. 자, 선생님이 미리 떠놓은 걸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자, 미리 떠놓은 걸 보면은 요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이거는 이제 양말 초입 부분이죠. 이제 다리가 이제 막 들어가는 부분을 우리가 짠 거예요. 둥그렇게. 처음에 위에서 보면은 이 대바늘 때문에 삼각형으로 보이지만 이걸 쭉 계속해서 계속해서 겉뜨기 안뜨기를 반복해서 돌리다 보면은 이런 원통 모양의 모습이 나옵니다. 자, 이 모양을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이 모양을 목표로 계속해서 떠주세요. 선생님은 이 모양이 한 12번 정도 돌았던 모습입니다. 12번 정도, 한 15번 이상, 20번까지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이 양말 초입 부분, 양말 발목 부분이죠. 그 부분이 길어집니다. 그래서 요 모양 나올 수 있게끔 여러분들 집에서 많이 연습을 해보고 뜨개질을 해주세요. 그리고 뜨개질을 할 때 선생님도 그랬는데 뭔가 잘못되었을 때 푸는 걸 걱정하지 마세요. 사실 처음 배웠을 때 익숙해지기까지에는 선생님도 수십 번 풀었다가 다시 하고 풀었다가 다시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뜨개질 할 때 아, 내가 좀 실수하면 다시 풀 수도 있구나라는 거를 꼭 생각을 하고 해야 돼요. 네. 그렇게 하지 않고서 잘할 수는 없습니다. 뭐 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배울 수 없듯이, 네, 절대로 안 다치고 인라인 스케이트를 배울 수 없듯이 똑같습니다. 뜨개질도요, 하다가 풀고 하다가 풀고 하게 돼요.